그러니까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는 게 말 그대로 이 개념이잖아요. 그럼 여러 봉을 모여서 만든다라고 하는 게 이거에 대한 평균치죠. 이게 이동평균선의 어떻게 보면은 저거잖아요. 정의잖아요, 이게. 그러면은 5분봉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뭐 얘 31선이다. 그런 거는 얘는 봉 30개를 이렇게 양봉도 있고 뭐 음봉도 있을 거고 이렇게 봉 뭐 여러 개들, 이러한 봉들을 총 30개, 30개를 평균 내서 그거에 대한 내가 하나의 선으로 만들겠다 라고 하는 게 이동평균선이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5분봉에서 내가 20분, 21선으로 보겠다 라고 하는 거는 5분짜리 봉 20개, 그럼 시간으로 따지면 100분짜리죠. 100분. 봉 20개를 평균치로 내서 하나의 선으로 만들어 주겠다, 이 개념이잖아요. 그럼 얘는 그냥 이 21선, 봉의 그 개수에 따라서 평균선이 이제 바뀌는 거고, 그렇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에브리피디아라는 종목에서 5분봉상으로 이 112일선을 볼 거면은 이 5분봉 하나하나 이걸 112개를 평균치 내가지고 이 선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기 일봉에서의 뭐 1년선이랑 5분봉에서의 1년선이랑 똑같은 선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다른 선이에요, 다른 선. 그러니까 단타는 단기 파동을 내가 먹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단타인 거고, 스윙 같은 경우에는 3주에서 한 15일부터 한 두 달 안에 나오는 그 파동을 먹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스윙 포지션인 거고, 중장기가 이제 한 뭐 6개월 이상 나오는 파동에 대해서 먹겠다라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파동이라는 게 결국에는 뭐 엄청나게 큰 파동이 있을 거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이 파동 안에, 여기 안에도 이제 자잘자잘한 파동들이 있을 거고, 그럼 이 자잘자잘한 파동 안에 또 분 단위로 이렇게 자잘자잘한 파동이 있겠죠. 그럼 이 내가 큰 파동을 먹겠다라고 하는 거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는 거고, 내가 이 한 파동만 먹겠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스윙 관점으로 보는 거고, 이 안에 있는 이 자잘자잘한 파동을 먹겠다라고 하는 거는 단타 타점으로 보는 거고. 이제 일단은 일봉, 뭐 5분봉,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러면은 일봉이 이제 신뢰도가 제일 좋아요. 5분봉은 신뢰도가 사실 떨어지긴 해요. 그러니까 뭐 일봉에서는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 같은 경우에는 좀 잘잘 지켜주는 경우가 많은데, 5분봉은 막 얘는 이탈하면 안 되는데 그냥 막 일부러 이탈시키고 가는 경우가 좀 빈번하고, 스윙으로 하실 거면은 분봉으로 스윙을 잡으면 안 되죠. 분봉으로는 타점 잡는 거지, 타점. 내가 스윙이다 아니다 라는 거를 결국에는 판단할 거였으면은 일봉으로 봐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럼 중장기도 당연히 일봉 보는 게 맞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스윙이든 중장기든 뭐든 간에 어쨌든 얼마에 사야 될 거잖아요. 그 사는 거야 이제 5분봉이랑 이제 뭐 호가창이랑 같이 보는 거고. 이제 보통 5분봉 보시는 분들은 단타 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에서 내가 스윙 관점으로 봤을 때 지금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만들 것 같다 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얘가 지금 올라왔다가 이제 다시 내려오겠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내려왔어요. 내려오면 여기에서 이제 내가 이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난 박스권으로 매매할 거니까 다시 올라갈 거니까. 그럼 이제 여기에서 내가 다시 살 건데 그러면 딱 8.2원에 사면 돼요? 그렇게 사도 돼요. 상관은 없어요. 근데 나는 좀 더 이제 뭐 좀 더 효율적으로 아니면은 뭐 좀 더 낮은 가격에 살 수 있으면 사겠다 라고 하면은 그 판단은 5분봉에서 하는 게 맞는 거죠. 스윙 이상 할 거면은 5분봉 솔직히 잘 안 보기도 하고, 나도 스윙으로 볼 거면 5분봉 잘 안 봐요. 일봉 보지. 단타는 최소 5분봉부터 시작해요. 1분봉 보고 단타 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1분봉은 신뢰도가 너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참고는 할 뿐 그거 가지고 타점을 잡거나 이러시는 분들은 나 못 봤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단타를 할 거였으면은 일단 일봉상으로 내가 얘가 상승할 건지 하락할 건지를 먼저 판단을 해야겠죠. 그럼 일봉으로 봐야 되는 건 자리를 먼저 보고요. 상승할 자리인지 하락할 자리인지를 먼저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 4시간 봉이랑 30분 봉 가지고 이걸로 추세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지금 얘가 상승하고 있는 건지 하락하고 있는 건지, 하락하고 있으면 굳이 들어갈 이유가 없는 거고 타점을 하락하는 거에 맞추면 되는 거고, 상승하는 거면 뭐 눌림에 들어갈지 돌파에 들어갈지 이런 것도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럼 추세 판단을 여기서 하고, 뭐 좀 비슷한 얘기긴 해요. 자리 본다는 거랑 추세 판단한다는 거랑은. 그런 다음에 이제 5분봉으로 내가 정확한 타점을 잡는 거죠. 5분봉과 호가창으로. 정확한 타점을 5분봉이랑 호가창으로 많이 봐요. 이걸로 이제 가격 정하기. 내가 예를 들어서 단타를 하겠다고 하는데 일봉상으로 얘가 좀 하락할 것 같아요. 그럼 안 하겠죠, 그냥. 일봉상 하락할 것 같은데 뭐 굳이 들어갈 이유는 없어요. 상승하는 자리에 들어갔으면 들어갔지. 하락하는 자리에 내가 단타를 해버리면 물려버리면 진짜 답이 없어요. 그래서 얘가 이제 상승할 자리다 라고 이제 판단이 되면은 그럼 이제 추세를 보겠죠. 4시간봉이랑 30분봉으로. 이제 얘가 지금 뭐 30분봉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는 자리인 거다, 천천히 라고 판단이 되면은 이제 정확하게 그럼 얼마에 살 건지를 이제 5분봉이랑 호가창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요. 스윙도 비슷해요. 스윙도 결국에는 스윙도 무조건 판단은 일봉으로 하죠. 일봉. 일봉으로 대부분 다 하는 것 같아요. 일봉 큰 그림에서 자리 판단하고, 그 다음에 좀 작은 그림, 이걸로 타점 잡아요. 그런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30분 봉으로 정확한 타점, 그러니까 가격 정하는 거죠. 가격. 저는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봐야 되는 건 다 보는 게 맞아요.